윤석열 대통령과 어찌되었건 김건희가 한 그 육성 녹취가 지금 명태균 씨한테 나갔는지는 확실하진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출처는 명태균 씨거든요.
김건희가 예. 네.
그렇잖아요. 그럼 명태균 씨 황금폰 또는 그 USB로부터 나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다.
네.
가능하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그 전에 있잖아요. 이제 구속되기 전 김건희랑 연락이 됐었다. 그리고 구속되기 전 김건희에게 이게 이 내용들이 들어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 그 이제 굉장히 중요한 말씀하셨는데 저도 이제 어떤 내용으로 대화를 했는지 모르고 지금 이제 듣고 바로 질문을 드리는데 구속 전에 김건희와 연락을 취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 연락을 직접 취했다, 간접적으로 취했다 이 부분은 구분을 하지 않고요.
네.
그럼 연락을 취했다는 것은 협상을 했네요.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예, 받아들였고 그럼 그 과정에서 이게 왜
네. 네. 협상인지는 모르겠지만 적어도 내가 갖고 있는 게 무엇인지를 알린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그것은 지금 이제 폭로된 거 김건희가 노발대발하면서 조선일보 폐간시키겠다라고 하는 것까지 이제 다 나오는 걸로 보면 뭔가 이제 한동훈을 의심하는 그런 느낌이 있기도 하고 김건희는 또는 이제 명태균이 딜을 하면서 어떤 내용을 갖고 있는지를 본인이 다 김건희한테 알려줬다 말이에요.
네. 예, 예, 예. 네, 네, 네. 예. 뭐, 네. 네. 네.
자, 알려줬는데 딜은 왜 깨졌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변호사님, 예, 변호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얘기하진 않았어요. 예.
그러면 협상을 했다라고 하면 구속되기 전에 왜 딜이 깨졌는지 우리가 질문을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 딜이 깨진 거를 떠나서 저는 그렇기 때문에 이것들이 알려졌는데 자기가 구속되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에 계엄이 터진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가장 위험하다라고 생각을 한 거고 이것을 실패, 지금 솔직히 윤석열은 자기가 계몽개헌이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잖아요.
예.
성공시키기 위한 개헌이 아니었다.
예, 예.
그거는 말이 안 된다라는 걸 뒷받침한다라는 생각은 좀 들어요.
네. 자, 그러면 이제 구속 전에 김건희 쪽과 용산과 이제 어느 정도 소통을 하고 딜을 했는데 그게 실패했다.
네.
그리고 본인은 구속되었다.
네.
그 뒤부터 이제 자, 황금폰이든 뭐든 이제 포렌식이 시작되고 일부 내용들이 다 흘러나왔다.
네. 네. 네.
이제 이렇게 본다면 결국에는 안 됐기 때문에 지가 폭로를 한 거 아니에요. 안 됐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근데 왜 김건희에 대해서 안타깝다는 마음을 왜 가지죠? 김건희를 공격하고 본인이 당한 만큼 되돌려줘야 하는데.
근데 이제 명태균 씨의 특징은 제가 보니까 자신을 인정해 준 사람들, 그리고 그래도 자기에 대해서 뭔가 의리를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의미를 두는 사람 같아요.
예. 네. 예. 네.
그래서 자기를 미륵불로 말을 한 한 박사라든지 아니면은 자기를 그래도 인정했던 김종인 의원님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굉장히 하고, 그러면 김건희 씨 역시 자기를 인정했던 거잖아요.
네. 예.
그래가지고 제가 어저께 들었는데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